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이번 뮤지컬 트롯 연가에서 김영희 역을 맡은 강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떡 사시오, 떡을 사시오, 떡을 사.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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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집 딸내미 김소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트롯 연가에서 김영희 역을 맡은 김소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소유를 스타트로 점점 부담이 되겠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트롯 연가에서 김영희 역할을 맡은 자라나는 트롯 새싹 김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더 큰 부담을 안고 정다경님이 출동하십니다.
네, 아름다운 눈웃음, 아름다운 춤선 정다경입니다. 김영희 역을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너무 약하게 한 것 같아요.
다시 하셔도 돼요.
네, 여러분들의 비타민이 되고 싶은 미스터 죄송합니다.
네네.
<laughs> 공식 엔딩 요정 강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슬 양 거는 좀 전 걸로 그걸로 쓸게요.
네, 죄송합니다.
뮤지컬 트롯 연가의 프로듀서를 맡고 있고요. 그다음에 역할은 배우는 또 홍사장 역할을 맡고 있는 홍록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비비안.
네, 안녕하세요. 아이돌 같은 아이들. <laughs> 네, 트롯 연가에서 백장미 역을 맡은 하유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숭아숭아 복숭아 같은 상큼한 여자. <laughs> 네, 백장미 역을 맡은 박성연입니다.
자, 가봅시다. 쭉쭉 가봅시다.
네, 앞에서 다들 이렇게 하면 전 어떻게 해요?
옛날 롤러코스터 할 때 그 톤으로.
네. 이런 우라지 네이션. 네. <laughs> 저는 이번 트롯 연가에서 백장미 역할을 맡은 정가은입니다.
네, 우리 승현님, 승현 형님 표정이 점점 굳어지고 있어요.
자,
인사를 하다 하다 애들이 별 희한한 부담을 다 주네요. 반갑습니다. 아니야 이게 아닌데 한국의 리키 마틴 홍사장 역할을 맡은 홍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흔들린 우정 한국의 리키 마틴 홍경민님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 인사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가장 애드립이 없는 우리 승현이.
네.
예.
다 같이 왼쪽으로 한번 볼게요, 우리.
티켓을 사시오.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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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롯 연가 많이 보러 오세요.
네, 좋습니다. 네.
다들 뮤지컬이라는 장르 이렇게 하고 싶어 하셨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 역시도 저는 뮤지컬 관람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었고 춤과 노래도 굉장히 좋아했고 믿기진 않겠지만 제가 또 대학교 때 댄스부 동아리 활동을 또 했었어요. <laughs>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노래도 너무 좋아하고 항상 뮤지컬을 보러 가면 저기에 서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했었어요. 그리고 뮤지컬을 보면은 무대에서 노래하는 가수 친구들을 보면은 제가 굉장히 많이 설레고 흥분되고 그래서 뮤지컬을 하고 싶다라는 항상 마음속에 한자리에 자리를 잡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기회가 와서 정말 두 번도 생각 안 하고 저 시켜만 주면 정말 공연하는 그날까지, 공연이 끝나는 그날까지 저는 오로지 여기 트롯 연가에만 매진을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렇게 들어와서 지금 정말 피해서 목이 나도록 <laughs> 열심히 네, 노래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피해서 목이 나도록, 목에서 피가 나도록.
피해서 목이 나오면, 피해서 목이 나오면 안 되겠죠. 네.
네.
목에서 피가 나올 정도로.
네, 피해서 목이 나도록.
혈액형이 목형이네요. 그러면.
<laughs> 근데 지금 가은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스팅 단계에서 고민을 좀 했던 게 뭐냐면 이제 뮤지컬 경험이 없고 거기다가 노래에 대한 그 부분에서 어떻게 잘 부르나 못 부르나 이런 게 사실 검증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좀 고개를 갸우뚱할 정도였는데 지금 저희가 연습을 진행하면서 저는 그런 걸 느꼈어요. 아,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목표한 그 어딘가에 닿을 수 있는 게 있구나라는 게 가은 씨가 지금 저희 배우들 중에 아마 연습을 제일 많이 하시는 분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가은 씨 무대도 기대가 되고 처음엔 자기가 너무 못한다고 어떡하냐고 고민 고민했는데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은 씨 무대도 기대가 되고.
오른쪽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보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보고 부탁드리겠습니다.